자 이제 나가자 꿈을 찾아 불타는 태양과 바람처럼 언제나 나의 맘 자유롭게 날아갈 거야. 조금은 힘들단 이유로 모두 다 포기하려 하지. 하지만 나는 그런 약한 모습 싫어. 어떻게든 이겨낼 거야. 두려워 마, 겁내지 마라. 나에게는 남겨진 꿈들이 있잖아. 견뎌낼 거야. 나는 달려갈 거야. 바람 속으로 거친 세상 아무리 힘들다 하여도 난 찾을 거야. 나의 세상을.
저기가 어디지? 무슨 발전소 같은데?
핵융합 발전소다. 한때 제논에서 가장 큰 발전소였지. 분화구를 맞고 나선 그 위세를 잃었지만.
캡틴 마음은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어? 아니 뭐가?
더 이상 게임이 아니다. 실전이다. 말씀은 그렇게 하시면서 훈련도 안 된 애들을 자꾸 내보내시면 어떡해요? 혹시 저한테 거짓말 하신 거 아니에요?
야, 말 조심해. 이제 보니 너 위선자구나. 채팅할 때는 항상 멋진 라이벌이라고 추켜 세워놓고선 여기선 은근히 실력 차이를 강조하고 있네. 아까도 뭐 숙녀처럼 앉아있으라고? 어? 어?
어?
어?
어디야? 어디 숨어있어, 비겁하게!
뭐야? 벌써 한 방 맞았어?
어, 그렇다고 저렇게 푹 쓰러져 버리면 어떡해?
아니, 이게 뭐야?
왜 그러세요?
그, 그, 게임이 아무래도...
찾았습니다. 해킹 경로를 찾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어딘가?
무선 이동 서버인 것 같습니다. 제논의 구시가 지역 어딘 듯한데 아직 정확한 위치는 알 수가 없습니다.
구시가 지역이라면 도대체 어디를...
어째서지? 레몬 게임의 서버가 왜 여기 연결돼 있는 거지?
어? 어? 그새 연결이 끊겨버렸잖아. 그거 참 이상하네. 조금 전까지도 분명히 연결되어 있었는데. 내가 잘못 본 건가, 참나.
어? 어, 이런.
그래, 무슨 일인가?
아, 저...
어허, 답답하군. 어서 말을 해봐.
아, 예, 놓쳤습니다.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자네 무슨 소리야? 조금 전에는 해킹 경로를 찾은 것 같다고 했지 않은가?
아, 아, 그런데 저 그게...
그게 어쨌다는 건가? 어쨌냐니까?
해킹 양상이 너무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마치 컴퓨터 시스템이 스스로 살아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킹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아까 그것도 제가 잘못 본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흠, 이 사람이 시장님 앞에서까지 횡설수설하는군. 그런 소리 하지 말고 어서 하던 일이나 계속하게나.
아, 예.
<laughs> 나는 도무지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군요.
아, 죄송합니다, 시장님. 사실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님도 아시다시피 저희 본부 직원들은 제논 최고의 컴퓨터 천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만, 어쩐 일인지 요즘 발생하고 있는 컴퓨터 사고에 대해서는 다들 저렇게 이상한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에, 갈수록 태산이군. 어쩌다 일이 이렇게 커져버린 거야. 이상한데. 그 사람은 이 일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 사람이 아니야. 그렇다면 혹시 제삼의 인물이 개입된 게 아닐까?
긴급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시간 전인 오후 네 시 십 분경 제논의 외곽 지역에 위치한 핵융합 발전소의 융합로 컨트롤 시스템이 이상을 일으켰습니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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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핵, 핵융합 발전소가?
소도의 메인 시스템 본부는 융합로가 폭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하고 현재 직원들을 대피시키고 있습니다. 자세한 상황을 현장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계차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핵융합 발전소입니다. 전해드린 대로 한 시간 전에 핵융합로를 통제하는 컴퓨터 시스템이 원인 모를 고장을 일으켰습니다.
어?
서도 메인 시스템 본부로부터 융합로가 폭발할 가능성이 있다는 말을 전해들은 발전소 측은 만약의 사태에 대비해 조금 전부터 직원들을 안전한 장소로 대피시켰습니다.
아, 이게 어, 어떻게 된 거지? 어째서 아, 이, 이런 일이...
통제본부는 비상체제로 전환해 원인 규명에 나섰습니다만 아직 정확한 원인을
아,
도대체 어디서 날아온 거지?
야, 포발하는 기막히네.
저건 발밑을 노려서 슈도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는 속셈이야.
밤, 뭐 하고 있냐? 우선 방어부터 하게 해.
Yes, sir! 스피어헤드 슈도, 쉴드 작동! 슈도형 양쪽 손바닥이야!
지금 내 점프 맞지? <laughs> 어땠어?
야, 그보다 저것 좀 봐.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핵융합 발전소의 컴퓨터 시스템 고장으로 융합로가 위기에
무슨 소리야?
핵융합 발전소 시스템이 이상해졌대.
또야, 저런 건 요새 맨날 있는 일이잖아.
저러다가 혹시 폭발하는 거 아니야?
폭발하려면 폭발하라지 뭐 어때? 저긴 어차피 몇 년 안에 문 닫을 예정이었대.
아이, 그래도.
얘들아, 레몬 게임이야, 레몬 게임!
어?
레몬 게임이라고?
가보자.
같이 가! 어, 레몬 게임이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게임과 함께 여러분 곁을 찾아온 게임 자키 리들이에요.
야, 죽인다, 저 목소리.
아유, 온몸이 간질간질. 어, 게임 자키, 당신은 대체 누구신가요?
리들이잖아, 리들. 말 그대로 수수께끼의 여인 아니겠어?
뭐야, 너희들?
어?
게임을 보겠다는 거야? 아니면 게임 자키의 목소리를 듣겠다는 거야?
오늘의 게이머가 누구냐고요? <laughs> 놀라지들 마세요, 여러분. 슈도인가 봐, 틀림없어, 슈도야! 어머머, 벌써 짐작을 하셨다고요? 그럼 더 이상 뜸들일 필요가 없겠군요. 네, 드디어 슈도 선수가 등장하셨습니다.
거봐, 슈도랬잖아! 와, 슈도!
어, 진짜 슈도잖아!
슈도 선수 막 공격을 피했습니다.
야야, 이것 좀 봐. 여기도 발전소야. 뉴스 속 장면하고 똑같아.
이번 사건과 관련 핵융합 발전소 관계자들은 기계 고장의 원인을 조사하고 있으나
스피어헤드 슈도! 기본무기 임팩트건!
스피어헤드 슈도! 임팩트건 발사!
뭐야? 이따위 총으로 초강력 빔을 어떻게 막아?
아이고, 아이고, 저게 아니었나 보다. 좀 더 센 걸로 보내줘야겠는데.
채! 융합로가 저렇게 많으니까 숨기에 딱 좋지. 아예 저걸 다 날려버릴까? 어때?
<laughs> 저걸 다 날려버린대. 그래 그래, 까짓 거 다 날려버려. 어머나, 슈도제 소문대로 아주 막 나가는구나. 총알이 뭐 거저 생기는 줄 알아봐. 쓸데없이 전력 낭비할 생각이나 하고.
<laughs> 뭐? 막 나가? 그럼 좋아라고 박수친 나도 막 나가는 거네?
아, 사실이 그렇잖아.
슈도 형, 조심해! 뒤쪽이야!
뭐?
스피어헤드 슈도 포지트론 라이플 전송! 형! 방금 전송받은 그건 포지트론 라이플이라고 형의 기본 무기야! 한 발씩 장전하는 거고!
됐어. 설명 같은 건 필요 없어. 어? 이런...
그건 단발형이야. 쏠 때마다 장전을 해주라고 말했잖아.
에이, 알아. 안다고. 너? 뭐야, 또 숨어? 숨지마 말고 결판을 내자고!
서, 서, 설마 레몬을 따라 저 안으로 들어갈 생각은 아니겠지?
저긴 방사능 농도가 엄청날 텐데 자칫하다가 지난번처럼 교신이 끊어지기라도 하면.
형! 그만둬! 위험해!
히야! 히야!
으아, 조마조마해서 못 보겠어.
하여간 슈도 녀석 뭘 믿고 저렇게 무모한 거야?
무모하긴 용기 있는 거지.
어?
와, 역시 슈도 선수답죠? 슈도 선수의 독특한 게임 스타일은 뭐랄까, 마치 저 황량한 들판을 저돌적으로 달려가는, 그래, 한 마리의 야생마! 한 마리의 야생 멧돼지라고나 할까요?
뭐, 멧돼지?
응? 그, 그, 그래. 모데라토가 보, 보, 보낸 메일?
디에프, 저예요. 저기 나쁜 소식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요.
아이, 어차피 알게 될 텐데 내가 먼저 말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뭐냐면요.
답답하게.
아우, 그러니까.
방송을 본 애들 말로는 게임 자키가 여자래요. 해적 방송이니까 어드레스가 맨날 바뀌는 건 당연하고, 그렇다면 서버가 누군가에게 해킹당하고 있다는 말이 되는데.
혹시 듀프 아저씨가 범인은 아니겠죠?
농담.
마, 마, 말도 안 돼.
컴퓨터 시스템의 고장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시스템 본부 측은 이 사고가 최근 일어난 일련의 컴퓨터 사고와 연관성을 갖는
가, 가, 감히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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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서버를 하, 하지만
그동안 제가 얼마나 찾았는지 아세요? 도대체 어디에 가 계셨어요?
바, 방금 메, 메일은 봤어. 게, 게, 게임이 이상해졌다니 뭐, 뭐, 무슨 일이야?
정말 몰라서 물어요? 대체 게임에다 무슨 짓을 한 겁니까?
뭐, 뭐, 무슨 짓이라니?
레몬이 제 맘대로 날뛰고 있잖아요. 도저히 조종할 수가 없어요.
아, 뭐, 뭐, 뭐라고?
아무래도 게임 밖으로 뛰쳐나가 버린 것 같아요.
그, 그런 일이 어, 어떻게 가능해?
물론 이론적으로야 말도 안 되죠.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렇게밖엔 달리 설명할 길이 없다고요.
게, 게, 게임을 만든 사람은 너, 너지. 내, 내가 아니잖아.
뭐요? 그럼 제가 게임에다 무슨 이상한 짓이라도 했단 말이에요, 지금?
아, 그, 골치 아파.
숨바꼭질은 이제 그만하지! 응?
문제야. 에코율이 높아서 소리가 어느 쪽에서 나는지 정확히 잡아내기가 힘들겠는데?
거기에다 핵융합 물질들이 교란을 일으킨다면 센서도 거의 작동하지 못할 거고.
지금 문제는 그게 아니야.
어?
레몬이 쏘고 있는 광자력 에너지가 융합로 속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그게 더 큰 문제다.
어, 드디어 나타났어요! 레몬이에요!
에게게, 저게 뭐야?
응? 뭐야? 알만 까놓고 도망가 버렸나? 어라, 비실비실하게 생긴 녀석이 저 아래 어미였나 보군.
어? 저 녀석은 대체 뭐지? 처음 보는 놈인데?
지금 찾고 있어요. 어, 찾았어요! 레몬 스코티아라는데요?
아니, 뭐야? 스코티아라고? 하지만 이건 내가 디자인한 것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인데? 아니, 어찌 된 거야? 이젠 돌연변이까지. 어디 데이터를 볼까? 어, 놈의 무기는 광자력 빔. 어, 이건 그대로군. 하지만 어디서 쏘고 있는 거지?
슈도 형, 알아냈어. 적의 이름은 레몬 스코티아야. 지금 데이터를 전송해줄게.
이봐, 필요 없어. 매뉴얼 따위는 초보자한테나 주라고. 닥치면 다 싸우게 돼 있어.
어머, 되게 잘난 척하네.
본능과 직감에만 의존하겠다 이거로군. 하긴 그게 네 스타일이지.
<laughs> 자식, 하는 짓 하군. 어쩜 저리도 날 닮았냐?
으아, 저것 좀 봐!
해! 그렇게 쏘는 거였군. 근데 넌 무기가 그거밖에 없냐? 캬! 캬! 녀석, 알고 보니 별것도 아니군.
와, 성공이야! 막무가내인 줄 알았는데 모처럼 맞췄네.
응? 그게 아니야!
엄마야! 야, 삼십육 개다! 아, 그만 쫓아와! 오지 말라니까!
우와, 자동 유도 시스템이 달려있잖아.
직각으로 팍팍 꺾이는 게 아무리 적이지만 정말 대단하다.
야, 슈도 녀석 꽁지 빠지게 도망다니는 꼴 좀 보라고.
야, 조용히 좀 못해! 의외의 양상입니다. 비실비실해 보이는 외모와는 달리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는 레몬이네요. 최대 고비를 맞고 있는 슈도 선수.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어, 쉴드가 왜 이렇게 쪼그라들었지?
으, 아이고 아이고, 깜빡 잊고 안 알려줬네. 슈도 형, 쉴드는 무한정 쓸 수 있는 게 아니야. 레몬 스코티아의 무기가 워낙 강해서 쉴드 강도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어. 방어율이 십오 퍼센트로 떨어져 버렸어.
뭐야? 그런 건 진작 좀 말해줬어야지! 어? 저건 또 뭐야? 쉴드로는 더 이상 안 되겠어! 또 온다!
어? 아까보다 공이 더 커졌어.
어, 정말?
저 공은 광자력 에너지원이야. 융합로 안에서 버려지는 에너지를 흡수해서 더 커진 거야. 그 뒤에 붙어있는 말라비틀어진 레몬은 홀로그램 영상에 불과해. 위험용 그림자인 셈이지. 빨리 공을 없애야 돼.
하지만 어떻게 없애죠?
웬만한 무기는 소용도 없었잖아요.
맞아요. 한 방 쐈다 하면 세상 끝까지라도 쫓아올거려.
이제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슈더가 직접 찢어버리는 것.
뭐?
어, 설마.
설마.
베베 말이 맞아.
어?
레몬의 쉴드를 찢어버리고 접근할 수만 있다면.
그렇지만 함께 폭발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아, 더구나 핵융합까지 일어나 버리면 공의 위력은 더 강해질거려. 나 같으면 그런 말도 안 되는 짓은 안 할 거예요.
그럴까?
어?
슈도 생각은 너희들과 다른 것 같은데?
시간만 끌어봐야 나만 손해야. 한 방에 끝내버리겠어.
밤?
네?
슈도에게 레드를 전송해줘. 장검 말고 단검으로 말이야.
네!
캡틴, 정말...
어쩌려는 거야?
어서!
어, 찾, 찾았다.
자, 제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슈도 선수의 마지막 선택은 무엇일까요?
여, 역시 저, 서, 서버를 해킹하고 이, 있는 거야. 도, 도, 도대체 누, 누, 누구야? 어, 어, 어? 아, 아, 안 돼! 저, 저, 조금만 더!
어, 어, 왜 이래?
어?
갑자기 중단돼 버렸어.
에이, 뭐야. 클라이막스였는데.
저 해적방송 단속반인가?
어, 방송으로 단속해줘.
큰일 났습니다. 융합로가 곧 폭발해버릴 것 같습니다. 아, 더 이상은 무리입니다, 시장님. 곧 경보음이 울릴 겁니다.
뭐라고? 기어이.
음, 결국 이렇게 끝나고 마는 건가?
그래, 좀 더 가까이 와라. 기다려, 좀 더 가까이.
반, 지금이야! 어서!
스피어헤드 슈더! 레드엘 단검 타입 전송!
스피어헤드 슈더! 레드 엘! 샤!
슈도야, 힘내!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끝장을 내봐!
반, 슈도를 로그아웃시켜! 어서!
네! 스피어헤드 슈더! 로그 아웃!
어, 이런, 결국.
다행입니다. 굴뚝만 폭발했습니다. 융합로 내부는 안전합니다.
어, 어, 슈도지 소문으로 듣던 것보다 더 나은데 그래? 어?
저 녀석은 정말로 본능적인 게이머야. 천부적인 감각을 갖고 있어.
정말로 끝내주는 게임이야.
어? 저기 이상하게 생긴 구름이다.
어? 아니, 저건...
어? 어? 어?
바스토프 문장?
저건 구 년 전 레몬 게임이 사라질 때 전국의 모니터에 떴다는 그 문장 아니에요?
왜 저 문장이...
핵융합 발전소의 시스템이 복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고로 핵융합로의 굴뚝 일부가 파괴되어
어?
락 해제, 락 해제, 락 해제.
아니, 저건 뭐지? 연기의 모양이 꼭...
플루토?
어? 어, 본부장님! 방금 락이 해제됐습니다.
뭐라고? 그게 정말인가?
예, 틀림없습니다.
흠, 플루토. 락을 푼 대가치고는 너무 엄청나군.
내게 한번 말해봐. 원망의 말이라도 좋아. 항상 혼자라는 외로움에 지쳐가잖아. 너는 아직 나만을 사랑하고 기억하는지, 혹시 나처럼 지쳐가는지. 사랑이 지쳐버려 이제 눈물 되어 흘러 다시 너를 만나 사랑하고 싶은데 미안해.